명성황후의 추숭과 역사적 의미. 1897년 대한제국이 수립되면서 고종은 황제로 즉위했고, 명성황후에게 명성황후라는 시호를 내렸다. 명성이라는 시호는 그녀의 밝은 덕과 성취를 기린 것이었다. 이후 명성황후는 대한제국의 국모로서 추앙받게 되었다. 명성황후의 사망은 조선 말기 정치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녀의 죽음으로 인해 조선의 자주적 외교 정책은 사실상 중단되었고, 일본의 조선 침탈이 가속화되었다. 동시에 을미사변은 일제강점기를 관통하여 한국인들의 반일 감정과 민족의식을 고취시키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다. 6. 역사학계의 해석과 논쟁. 초기 부정적 평가의 배경. 명성황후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시기에 따라 크게 달라져 왔다. 초기에는 부정적 평가가 우세했다. 매천야록과 같은 야사에서는 명성황후를 비판적으로 서술했고, 일본이 민비라는 격하된 호칭을 사용하기 전에 이미 국내에서도 그녀를 민비로 지칭해왔다. 이러한 부정적 평가의 주된 내용은 민비 척족들의 행동이 구한말을 망국으로 이끌어간 과정이라는 것이었다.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이 의도적으로 명성황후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확산시켰다. 기쿠치 겐조를 비롯한 일본인 언론인들은 후일의 저작을 통해 대원군과 명성황후의 갈등 구도로 한국근 대사를 날조했고, 을미사변에 대해서도 같은 방식으로 기술했다. 이들은 명성황후를 부패의 화신이며 조선을 망친 궁중의 암탉으로 묘사했다. 재평가 움직임과 새로운 해석. 2000년대 들어 명성황후에 대한 재평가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다. 이는 새로운 사료의 발굴과 기존 사료에 대한 재해석에 기반한 것이었다. 특히 서양 외교관과 선교사, 여행가들이 남긴 기록들이 주목받았다. 이들의 기록은 일본 측 자료와 달리 명성황후에 대한 긍정적 서술이 적지 않았다. 명성황후를 직접 대면했던 서양인들은 그녀를 동양의 고전에 밝고 서양의 종교와 풍속, 정치와 의회제도, 여성의 교육과 지위 등에 관심이 지대한 인물로 평가했다. 러시아 육군 중장 운테베르게르는 일본인들은 유일하게 아주 혈기왕성한 왕비의 저항에 부딪혔다. 그녀는 처음부터 끝까지 조선에서 일본인을 쫓아보내려고 노력하며 그들에게 대항했다고 평가했다. 사료의 신뢰성과 새로운 발견. 2013년에는 을미사변 당시 명성황후가 생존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독일과 영국의 외교문서가 발견되어 주목을 받았다. 1896년 2월 6일 러시아 주재 독일 대사가 독일 총리에게 보낸 문서에는 러시아 외교부 장관 로바노프가 자신의 정보에 따르면 죽었다고 이야기되는 한국의 왕비가 아직 살아있다고 나에게 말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